자, 두 번째 강의 시작해 봅시다. 지난 시간까지는 얘들아, 조선 전기 왕들이 조선을 어떻게 만들어 갔는가를 배웠다면 이번 시간에는 그 조선이 어떻게 운영되었는지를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조선의 통치체제 정비라는 제목을 통해서 중앙지방 정치 조직을 살펴보고 조선의 군사, 교통, 관리 등용 제도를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조선 전기에 다른 나라와의 외교 관계가 어땠는지까지 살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조선의 중앙정치 조직, 조선의 통치 시스템이 어땠는지 우리 먼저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이 왼쪽에 있는 표를 여러분들이 자세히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맨 위에 있는 세 명, 왕, 의정부, 육조예요. 왕, 의정부, 육조는 조선 통치 시스템의 뼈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왕에서 명령을 내려. 그러면 의정부에는 세 명의 정승이 있어요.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 세 명의 정승, 재상들끼리 합의를 통해서 정책을 결정합니다. 정책을 결정하기 때문에 국정을 총괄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결정된 사안이 있으면 그걸 육조로 내려보내요. 그럼 육조는 그 정책을 실질적으로 집행하는 역할을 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육조는 유교적 명칭에 따라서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 이렇게 나눠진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밑에 이 승정원과 의금부는 뭐냐면 바로 국왕의 직속기관이에요. 왕의 직속기관이야. 그럼 승정원은 왕의 비서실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오늘날로 따지면 대통령 비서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의금부는 국왕 직속 사법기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막 사극에서 막 고문하고 그 다음에 죄인들 잡아 가두고 이런 게 의금부에서 하는 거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승정원과 의금부는 왕의 직속기관이다. 그 다음에 이 밑에 별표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을 합쳐서 삼사라고 하는데 이게 시험에 무지막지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외우셔야 합니다. 일단 이 삼사는 얘들아 언론기관인데 각각 하는 역할을 좀 구체적으로 안 다음에 이 삼사가 어떠한 역할들을 했는지 일단 추측해 봅시다. 일단 사간원은 관리들이 비리를 저지르는지 안 저지르는지 감찰하는 부서예요. 그 다음에 사헌부는 여러분 사극에서 맨날 왕한테 신하들이 뭐라 그래? 아니되옵니다, 아니되옵니다 그러지.
그게 바로 사헌부예요. 음, 왕의 명령에 대해서 어떤 거부권을 행사하거나 왕의 명령을 좀 바로잡는 언쟁을 하는 부서가 바로 사헌부고요. 그 다음에 이 사간원과 사헌부를 도와주는 부서가 바로 홍문관입니다. 그리고 이 홍문관은 왕과 신하가 공부하는 경연을 주관하는 부서이기도 하죠. 그럼 이 삼, 사, 사간원, 사헌부, 홍문관은 주로 어떠한 역할을 했냐? 여러분들 딱 봐, 보면 알겠지만 사간원은 관리들을 감찰하고 사헌부는 왕을 견제하는 기구잖아. 그래서 이 삼, 사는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는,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는 언론기관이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게 첫 번째 시험 포인트. 사간원 이 삼, 사가 어떠한 역할을 했는지가 첫 번째 포인트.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얘들아, 선생님이랑 고려시대 때도 삼, 사를 배웠어. 근데 고려시대 때의 삼, 사는 단순한 회계기구였죠. 곡식의 출납을 담당하는 회계기구였는데 그 삼, 사가 조선시대에 들어와서는 언론기관, 권력의 독점과 부정을 방지하는 언론기관으로 기능이 변화했다는 게 바로 두 번째 시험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요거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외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한성부는 오늘날의 서울시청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서울에, 수도 서울, 수도 한성의 행정과 치안을 담당하는 게 바로 한성부고요. 그 다음에 춘추관은 역사를 기록하는 것. 왕이 죽으면 그 다음 때 왕이 죽은 왕의 실록을 편찬하잖아. 그 실록을 편찬하고 역사를 기록하는 게 바로 춘추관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성균관은 교육기관, 그래서 오늘날의 대학의 역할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선의 중앙정치 조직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가장 기본 뼈대는 뭐야? 왕, 의정부, 육조. 그리고 왕의 직속기관으로 의금부와 승정원이 있고요. 왕과 신하의 권력을 견제하는 기구가 바로 삼사인데 이 삼사는 고려시대와 기능이 달라졌다. 그 다음에 이외에 한성부, 춘추관, 성균관 등이 있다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지방정치조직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조선의 지방정치 조직은 굉장히 단순해요. 그리고 고려와도 많이 바뀌죠. 일단 조선은 영토를 여덟 개로 나눕니다. 팔 도로 나뉘고 이 팔 도에 오늘날 도지사에 해당되는 관찰사를 파견해요.
그리고 이 팔도를 더 세부적으로 부, 목, 군, 현으로 나뉘는데 이거는 계속해서 선생님이 옛날부터 얘기를 했겠지만 지금도 도가 있고 그 아래에 시가 있고 뭐 군, 읍, 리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이러한 개념이라고 봐주시면 돼. 도 아래에 부가 있고 부 아래 목, 목 아래 군, 현이 있다. 이러한 개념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얘들아, 고려시대 때는 모든 군현에 관리가 파견되어서 왕의 명령을 수행하는 관리가 파견되어서 아니었어요. 근데 조선시대 때는 모든 군현에 왕의 명령을 대신 수행하는 수령이 파견됩니다. 즉 왕권이 또 중앙집권이 좀 더 강화됐다라는 거지. 그래서 수령은 왕의 대리인으로서 행정, 사법, 군사권을 그 마을에서 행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수령을 보좌하는 존재로서, 그리고 그 지방의 잠일, 잡일, 어, 행정적인 실무를 담당하고 수령을 보좌하는 역할로서 향리가 존재했다 정도도 기억을 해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향리의 권한도 고려시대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축소를 대, 축소가 되었죠. 왜냐면 고려시대 향리는 지방 호족이 본래 남으면서 향리라는 자리를 맡았는데 조선시대 향리는 수령을 보좌하는 존재로 전락이 된 거죠. 그래서 요것도 하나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특이하게 조선시대에는 유향소라는 기구가 있었는데 유향소는 뭐냐면 지방 양반의 향촌자치기구야. 그리고 이 유향소가 하는 역할은 수령을 보좌하고 향리가 일을 잘하나 못하나 감시하는 건데 이게 왜 만들어졌냐면 조선은 일단 지방에도 굉장히 양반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집, 지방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양반 가문들이 굉장히 많은데 수령은 왕이 파견을 하는 사람이잖아. 그래서 매년 바뀝니다. 그럼 매년 바뀌기 때문에 수령이 그 지역의 업무를 단순히 알아챌 수 있을까? 알아채기 어렵겠죠. 이때 이 수령을 도와주는 게 바로 유향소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향리들이 굉장히 못된 짓도 많이 한단 말이야. 나중에 조선시대 후반 가면은 이 향리들이 비리를 저지르는지 안 저지르는지 감찰하는, 감시하는 기구도 바로 유향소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선의 지방정치 조직은 전국을 팔도로 나누고요. 그 안에 부목, 군현이 있는데 모든 군현에 수령이 파견되었다. 그리고 이 수령을 보좌하는 존재로서 향리가 있다. 그 다음에 이 수령을 보좌하고 향리를 감시하는 존재로서 유향소라는 집안 양반의 향촌자치기구도 있다 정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얘들아 이제 세 번째로 조선의 군사 및 교통통신제도도 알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군사제도부터 알아볼게요. 조선시대에는 얘들아 십육 세부터 육십 세까지의 양인 남성들은 무조건 군대에 가야 했어요. 그래서 군역이라는 세금을 납부했고요. 그 다음에 조선의 군대는 정군과 보군으로 편성이 되어 있는데, 정군은 뭐냐면 실제로 군대를 가는 사람, 보군은 이 군대 간 사람을 지원해주는 사람이 바로 보군입니다. 그래서 정군과 보군으로 편성이 되어 있었고, 시스템 자체는 중앙군과 지방군 그리고 잡색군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중앙군은 오위라고 불렸는데, 이 오위는 중앙군이니까 수도 한성의 수비를 담당하고, 그 다음에 궁궐, 경복궁, 뭐 또 창덕궁 같은 궁궐 수비를 담당했던 게 바로 중앙군 오위입니다. 그리고 지방군은 육군과 수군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육군은 병영이라고 불리고요. 수군은 수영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이 병영을 이끄는 사람이 바로 병마절도사고요. 수영을 이끄는 사람이 수군절도사인데, 구체적으로 알 건 없고 그냥 지방군이 육군인 병영과 수군인 수영으로 구성되어 있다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잡색군은 뭐냐면 조선 초반에 운영되었던 건데 오늘날의 예비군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일을 하다가 유사시에 다시 군대로 오는 이런 예비군의 성격을 가졌던 게 바로 잡색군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교통통신제도도 선생님이랑 살펴보도록 할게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봉수제도가 있어. 봉수제도는 국경의 상황을 알리는 건데, 옛날에는 스마트폰이 없잖아. 전화도 없어. 그러니까 전쟁이 저 멀리 국경지방에서 전쟁이 나도 중앙에 바로 알릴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이거를 좀 그나마 당시의 기술로서 신속하게 알리기 위해서 실시했던 제도가 바로 봉수제도인데, 선생님이 실제 봉수의 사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의 봉수에 연기를 피우면 연기가 이렇게 올라오겠지. 그래서 연기를 피워서 이제 국경의 상황을 알려주는 게 바로 봉수제도고요. 그냥 평상시에는 한 개입니다. 그러다가 적이 출현했다, 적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그러면 두 개. 어, 저기 국경 근처에 몰려와, 국경 근처에 막 있어. 세 개. 어, 씨, 저기 국경을 넘어왔어. 네 개. 어, 저기 쳐들어와서 전투가 일어났어. 다섯 개. 이렇게 개수에 따라서 상황을 조금 다르게 구별을 했다 정도 파악을 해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역참제는 오늘날의 휴게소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왕의 명령을 이제 저 아래 지방까지 전달을 하려면 말을 타고 신하가 내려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말을, 말 한 마리 가지고 계속 달릴 수 있을까? 달릴 수 없겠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쉬어가는 곳이 역참제고요. 거기서 말도 바꾸고 그 다음에 쉬기도 하고요. 숙박도 갖춰져 있던 게 바로 역참입니다. 그리고 역참을 이용할 때 들고 다녔던 게 바로 이 마패죠. 마패. 여러분들 마패 모양도 한번 확인을 해두세요.
그 다음에 조운제도는 뭐냐면, 조운제는 뭐냐면 선생님이 고려시대 하면서 봤는데 나른다는 거야. 옮겨서 나른다는 거야. 뭘? 세금을. 그래서 지방에서 세금을 걷어들이잖아. 그럼 그 세금을 수도 서울까지 갖고 와야겠지. 수도 서울까지 갖고 와야겠지. 그래서 지방에서 걷어들인 조세를 서울로 운반하는, 운송하는 제도가 바로 조운제고요. 여기 보시면, 사진을 보시면 여기 보면은 여기 포창, 뭐 창 이런 게 있죠. 이게 바로 조운 시스템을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조운 수로, 그러니까 지방에서 걷어들인 것을 한양으로 가져가는 그러한 수로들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교통통신제도는 봉수역참, 조운 제도가 있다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군사 및 교통통신제도는 시험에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하고 넘어가 주시면 돼요. 자, 벌써 마지막에는 이제 관리 등용제도랑 전기, 조선의 대외관계만 우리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관리 등용제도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과거, 천거, 음서인데, 신진사대부 자체가 얘들아 고려시대 때 과거를 통해서 관직에 올랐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조선시대 때도 과거가 관리 등용 제도의 핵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선은 능력 위주의 사회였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과거제도는 크게 문과, 무과, 잡과로 나뉘는데, 고려시대랑 다른 점은 승과가 빠지고, 조선은 불교를 안 좋아하니까 승과가 빠지고 무과가 들어왔다. 이 정도 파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문과부터 볼게요. 문과는 문관을 선발하는 거야. 근데 이 문과의 과정 자체, 문과를 보는 과정 자체가 좀 복잡한데, 일단은 크게 속과와 대과로 나뉩니다. 그리고 속과에서 두 번 시험을 보고요. 대과에서 세 번 시험을 보는데, 속과에서 두 번 시험을 봅니다. 두 번 시험을 보면 이제 몇 명은 합격을 하겠죠. 이 합격한 사람들은 어떠한 권한이 주어지냐면 성균관, 당시 조선의 최고 교육기관이었던 성균관에 입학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 성균관에 입학해서 공부를 한 사람들끼리 대과를 보는데, 대과는 세 번 본다고 했죠. 첫 번째 시험을 보고요. 두 번째 시험을 봐서 서른세 명을 최종 선발합니다. 그리고 이 서른세 명이 마지막으로 왕 앞에서 등수를 가린 다음에 장원, 그 다음에 뭐 차원 등을 뽑는 게 이제 이 문과, 대과의 시스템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어렵죠. 과정 자체가 굉장히 복잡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삼 년에 한 번 뽑았으니까 굉장히 당시 일반 백성들은 참여하기 어려운 제도가 바로 문과였고요. 무과는 말 그대로 무관을 선발하는 거고요. 잡관은 기술관을 선발하는 거였어요. 당시 기술관으로 보면 누가 있었냐면 통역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의사도 기술관이었어. 지금은 막 의대가 거의 대학교 중에 최상위 클래스잖아. 근데 이 당시에는 잡과로 봤습니다. 그래서 기술관을 선발하고요. 이 기술관을 선발할 때는 해당 관청, 그러니까 기술관이 필요한 관청에서 과거 시험을 각자 봤다 정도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제도에는 문무, 잡과가 있고 그 중에서도 문과가 제일 중요하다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천거는 뭐냐면 고위 관리가 어, 얘 괜찮은데 하고 추천하는 게 바로 천거 제도고요. 음서 제도는 우리가 고려시대 때 너무 많이 봤죠. 금수저, 그러니까 음덕, 가문, 그 다음에 아버지 백에 따라서 관리에 등용되는 건데 여기에 별표 밑줄 중요합니다. 고려시대보다 훨씬 음서는 축소됩니다. 왜냐면 말했지만 조선은 능력 위주의 사회야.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이 높은 관직에 올라가는 걸 당연시하기 때문에 음서를 통해서 관리가 된 사람들은 그렇게 좋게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보다, 고려시대 때는 오품 이상의 관리 자제들은 전부 음서 혜택을 누렸는데 이품으로 올라가고요. 관직이 훨씬 더 높아지고요. 그 다음에 이 관리들 안에서도 음서로 들어오면 별로 안 좋게 봐. 어, 너 음서로 들어왔어? 좀 그렇다. 이렇게 고위 관리가 되기에는 굉장히 어려웠고 내부적으로도 음서로 들어온 사람들은 차별적인 시선을 받았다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조선의 교육기관에는 뭐가 있었냐? 일단 중앙에는요, 성균관이 있었고요. 성균관과 사부학당이 있었는데 이제 성균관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이 사부학당에 많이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성균관과 비슷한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고 국가가 운영하는 게 바로 사부학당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방에는 향교가 있었고 서, 향교와 서당이 있었는데 서당은 좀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는 곳이 서당이고요. 향교는 지방에 있었던 대학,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앙에는 성균관과 사부학당, 지방에는 향교와 서당이 있었다 정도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조선 전기 대외관계까지 보고 오늘 수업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조선 전기 대외관계를 선생님이 하나의 지도로 옮겨봤는데 일단 원칙부터 볼게요. 조선 전기 대외관계 그리고 조선 통틀어서 대외관계의 원칙은 바로 사 대 교린 정책이었어요.
사 대 교린은 뭐냐면 오늘날로 따지면 강약, 약, 강이야. 강한 자에게 약하고 약한 자에게 강한. 그러니까 큰 나라, 강한 나라에게는 완전 굽신굽신 되는 거야. 근데 약한 나라는 좀 세게 나가기도 했다가 또 잘해주기도 했다가, 이런 게 바로 사 대 교린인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사 대를 했던 나라와 교린을 했던 나라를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사 대를 했던 나라는 바로 명나라입니다. 중국 명나라예요. 그래서 매년 조선은 명나라에게 조공을 갖다 바쳐. 곡식도 갖다 바치고 조공을 맨날 갖다 바칩니다. 그럼 조공을 갖다 바치면 명나라도 답례를 해주겠죠. 근데 그 답례품이 더 많이 왔다고 해. 그러니까 조선으로 따지고 보면 훨씬 더 이득이 되는 싸움이었던 거지. 그래서 사 대를 통해서 실질적인 이득을 챙겼던 게 바로 사 대 정책이고요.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실리를 추구했습니다. 그리고 교린을 했던 게 누구냐면, 교린 정책을 펼쳤던 건 여진이랑 일본인데, 선생님이 말했잖아. 교린 정책은 잘해줬다가 얘네가 좀 까불기 시작하면 한 대 탁 날려주는. 그래서 강경책과 회유책으로 나뉘어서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여진에게 했던 회유책은 이 근처에다가 무역소를 설치해서 조선과 여진 간의 무역을 가능하게 해준 게 바로 회유책이고요. 강경책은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사군 육진을 개척한 게 바로 강경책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도 교린 정책을 펼쳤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일단 강경책은 지난 시간에 배운 쓰시마, 대마도 정벌이 있을 거고요. 회유책으로는 여기 이쪽 지금 경상남도 지방에 해당되는 곳에 항구 세 개를 열어줍니다. 제포, 염포, 부산포를 열어줘서 이 삼포를 개항해서 여기서 일본인과 조선인 간의 무역을 가능하게 해줬던 게 바로 회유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건 조선 대외관계의 원칙은 사 대 교린. 사 대를 했던 나라는 명나라. 그래서 명나라는 조선의 아버지 나라고요. 교린 정책을 했던 나라는 여진과 일본이 있는데 각각 어떠한 강경책과 회유책을 썼는지 여러분들이 구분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에 뭐 류큐, 지바, 뭐 사암 이런 게 있는데 얘네들은 동남아시아예요. 그래서 동남아시아랑도 동남아시아 지방에 해당되거든. 그래서 동남아시아 지방에 있는 국가들과도 조선이 활발하게 교류를 했다 정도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 이러면 전기 대외관계까지, 대외관계까지 끝. 자, 오늘 수업 잘 들었죠? 오늘 조선의 통치체제 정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봤고요. 중앙정치조직, 지방행정조직, 군사 및 군, 교통통신제도, 관리등용제도, 전기 대외관계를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뭘 할 거냐면 이제 조선 조선 전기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왕들, 그리고 그때 어떠한 정치 세력들 간의 갈등이 있었는지를 살펴볼 건데, 이제 주제만 보면 일단 사림의 성장과 붕당의 형성일 텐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내용 자체가. 왜냐하면 막 정치 세력 간에 어떤 쪽이 이겼다가 졌다가 이겼다가 졌다가 이런 내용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다음 시간도 그냥 재밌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안녕.